언박싱 영상입니다. 뭐하는 물건인가요?
용접기입니다.
용접기니까 이거 왜 하려, 왜 샀나요?
조해경.
이렇게 눌러서 빼는 거죠? 음, 아주 똑똑하군요. 이걸로 용접을 한다는 거예요? 맨날 용접기, 지난번 용접기 있었잖아.
이게 완전 용접 초기 제품이라
음. 또 샀어?
완전
나보고 맨날 산다고 물질주제라고 놀리면서.
처음 산 거예요. 그거는 권서방 거예요.
그러면은 그때 그 이웃집 그 어르신께 빌려준 그 용접기도
그것도 권서방 거 빌려준 거예요.
권서방이 용접도 해?
네.
오, 신.
권서방이 용접을 가르쳐줬어요.
레알? 그것도, 그것도, 이게 얼마예요?
삼십칠만 오천 원?
삼십칠만 오천 원? 간단하긴 하네.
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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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릭. 다 꽂고. 어, 이거 내가, 내가 해야 되는구나.
그거 뭐야?
연결하는 거예요, 그렇지.
아, 이렇게 빨간색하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거야? 이건 또 뭐야?
아이언맨.
<laughs> 진짜 웃긴다. <laughs> 써봐. 이거 완전 진짜 아이언맨인데? 아, 안경 벗어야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언맨이에요. 새로 사봤는데 몇 번이나 쓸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하하하. 웃기고 있다니요. 뻔합니다.
일 년에 용접 몇 번 하겠나? 근데 이걸 안 하면 눈이 아다리가 되면 실명하기 때문에.
실명하면 안 되죠. 애가 귀찮아집니다.
그것도 이상한 소리 하냐.
무섭다, 무서워, 그치? 너무 무섭다. <laughs> 그렇게 누르는 것도 있어? 너무 웃긴다. <laughs> 하여간 이걸로 잘 활용하시길 바래요. 일 년에 몇 번 안 쓰겠지만 내돈내산 용접기 영상 끝.